드라마 우리 영화는 슬럼프에 빠진 영화감독 이재하 남궁민과 돌아가신 어머니의 미완성 시나리오 하얀 사랑을 발견하면서 시작됩니다. 그는 이 작품을 리메이크하며 다시 영화를 만들 결심을 하고 그 주인공으로 시한부 선고를 받은 배우 이다음 전여빈을 캐스팅합니다. 서로의 상처를 안고 만난 두 사람은 영화 작업을 통해 점점 더 가까워지고 현실과 영화 속 경계가 흐려질 만큼 깊은 감정을 나누게 됩니다. 그러나 제작자와의 갈등, 과거의 관계들, 시한부라는 제한된 시간 속에서 이들은 서로의 삶에 어떤 흔적을 남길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이 드라마는 영화 같은 사랑과 예술을 향한 열정, 그리고 시간의 유한함 속에서 피어나는 진심을 섬세하게 그려낸 감성 멜로드라마입니다. 남궁민은 절제된 눈빛과 섬세한 감정선으로 이재하라는 인물을 살아 숨쉬게 합니다. 말보다 깊은 내면의 고뇌를 눈빛에 담아내면서 멜로의 단순한 설렘 이상의 감동과 여운을 선사합니다. 영화 감독으로서의 혼란, 어머니의 작품을 다시 마주한 회한, 그리고 시한부 배우와의 진짜 사랑이 모든 감정이 그의 연기를 통해 진실성 있게 전달됩니다. 여기에 과거 스캔들과 제작자와의 갈등이 겹치며 이야기는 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앞으로 이재하는 어떤 선택을 할지, 이다음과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두 사람의 이야기뿐 아니라 영화의 완성 과정도 놓치기 힘든 요소입니다. 남궁민의 또 하나의 인생 캐릭터 경신이 기대됩니다.